지적도상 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백육십육 평입니다. 건물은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 약 이십이 평과 옆으로 작업장 약 일곱 평이 있고요. 임장 영상 이쯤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주택의 뒤쪽으로 맑은 계곡물이 잘 흐르고 있고요. 앞으로도 맑은 계곡물이 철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어미 다슬기와 새끼 다슬기, 다슬기가 있다는 것은 일 급수라는 거죠. 저 위쪽으로는 오염원이 전혀 없습니다. 대지 경계 부분 일 미터 정도 높이로 철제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꾸지뽕나무 수그로가 있습니다. 콘크리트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철제 대문이 보이고요. 대문의 폭 이 미터 정도 돼 보이죠? 주택 일 층 약 이십이 평, 방 두 개와 화장실 하나, 거실 주방이 있고 이 층은 다락 약 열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실사용 면적은 약 삼십 평이 조금 넘고요. 주택 옆쪽으로 작업장 약 일곱 평 정도도 있습니다. 마당은 대부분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대지는 쭉 연결이 돼서 저 위쪽까지입니다. 현관문에 디지털 도어락 설치되어 있고요. 저기 보이는 구조물은 지하수 관정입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모두 합쳐서 이천칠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요. 도로 건너에는 맑은 계곡물이 철철철 흐르고 다슬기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는 분은 지금부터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인터넷 비교 비교원.
백이십팔만 원 원할 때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인터넷 티비 가입 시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입 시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삼십만 원의 최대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통신사 변경만 해도 최대 삼십만 원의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순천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순천지원 경매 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순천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밑으로 순천시청이 있고 위로 구례군, 우측으로는 경남 하동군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순천시청과 직선거리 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차량으로 삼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밑으로 호남고속도로, 남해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 우측으로는 순천 완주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죠. 기본 생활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소재지는 여기 차량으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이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 이 차선 도로 끝나는 부분에서 있는 이 건물들은 전부 다 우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간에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 부분들은 전부 다 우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지와 가까운 우사는 직선거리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물건지에서 우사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한 물건지에서 냄새가 전혀 나지도 않았고요. 임장을 마치고 자동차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창문을 열어봤는데요. 냄새가 여기에서도 거의 나지 않았고요. 신축된 우사들이라 내부도 깨끗했습니다. 앞쪽과 뒤쪽으로 맑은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다슬기도 많이 있었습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연못과 텃밭이 있죠.
주택은 여기에 앉혀져 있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 구천육백만 원 정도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이십구 퍼센트 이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부터 오 차까지 유찰이 됐고 현재 육 차 진행 중입니다.
경매 일 대일 권리분석이면 어렵지 않아.
옥션통 권리분석 상담실에서 해결해봐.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한 필지 지목은퇴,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면적은 백육십육 평, 토지의 감정가 천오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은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 이십일 점 육 평, 감정가 칠천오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방은 하나, 두 개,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요만큼 면적이 약 열 평 정도 되는데요. 바로 위쪽으로 다락 약 열 평 정도가 있어서 실사용 면적은 삼십 평이 넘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에 있는 건물, 제시의 건물은 대장상 없는 건물이고요. 그래도 매각에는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작업장 칠 점 칠 평, 창고 이 점 오 평, 보일러실 영 점 팔 평, 제시의 건물의 감정가 오백팔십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전체 감정가 구천육백만 원 정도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다섯 번 유찰이 돼서 이천칠백만 원 정도 되죠. 최저가에서 토지 가격을 빼면 건물 가격은 천이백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옥션통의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요. 여기 권리 분석 일 대일 상담을 누르셔서 메모를 남기시면 일 대일로 권리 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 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여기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 통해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끔 여기에 기재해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건물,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건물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이고, 지상에 있는 수목과 관정도 포함해서 매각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 현재 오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할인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병한님 땅이웃에 가입해줬고요. 김미령님 땅이웃에 가입해줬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